5월 17일 토요일 광야의 묵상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더 5장 1절로 14절입니다. 제3일에 에스더가 왕후의 예복을 입고 왕궁 안뜰 곧 어전 맞은편에 서니 왕이 어전에서 전 문을 대하여 왕좌에 앉았다가 왕후 에스더가 뜰에 선 것을 본즉 매우 사랑스러움으로 손에 잡았던 금규를 그에게 내미니 에스더가 가까이 가서 금규 끝을 만진지라. 왕이 이르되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원이 무엇이며 요구가 무엇이냐? 나라의 절반이라도 그대에게 주겠노라 하니 에스더가 이르되 오늘 내가 왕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어 싸우니 왕이 좋게 여기시거든 하만과 함께 오소서 하니 왕이 이르되 에스더가 말한 대로 하도록 하만을 급히 부르라 하고 이에 왕이 하만과 함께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가니라. 잔치의 술을 마실 때 왕이 에스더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뇨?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뇨? 나라의 절반이라 할지라도 시행하겠노라 하니 에스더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소청 나의 요구가 이러하니이다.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고 왕이 내 소청을 허락하시며 내 요구를 시행하시기를 좋게 여기시면 네가 왕과 하만을 위하여 베푸는 잔치에 또 오소서. 내일은 왕의 잔 말씀대로 하리이다 하니라. 그날 하만이 마음에 기뻐 즐거이 나오더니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있어 일어나지도 아니하고 몸을 움직이지도 아니한 것을 보고 매우 노하나 참고 집에 돌아와서 사람을 보내어 그의 친구들과 그의 아내 세레스를 청하여 자기의 큰 영광과 자녀가 많은 것과 왕이 자기를 들어 왕의 모든 지방관이나 신하들보다 높인 것을 다 말하고 또 하만이 이르되 왕후 에스더가 그 베푼 잔치 왕과 함께 오기를 허락받은 자는 나밖에 없었고 내일도 왕과 함께 청함을 받았느니라. 그러나 유다 사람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은 것을 보는 동안에는 이 모든 일이 만족하지 아니하도다 하니 그의 아내 세레스와 모든 친구들이 이르되 높이가 50규빗 되는 나무를 세우고 내일 왕에게 모르드개를 그 나무에 매달기를 구하고 왕과 함께 즐거이 잔치에 가소서 하니 하만이 그 말을 좋게 여기고 명령하여 나무를 세우니라. 아멘.
오늘 이야기는 4장에서 에스더는 죽으면 죽으리라, 곧 당시 페르시아 왕실의 법도를 어기고 왕 앞에 무단으로 나아갈 것을 결단합니다. 당시 페르시아 왕궁의 법도는 왕후라 할지라도 사전에 왕을 알현하려고 하면 미리 허락을 받고 왕 앞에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바로 이러한 페르시아 왕실의 법도는 당시 고대 중근동 이 왕실에서 왕의 안전, 왕의 경호를 위한 그런 것, 그런 방식에서 많이 차용되었던 그런 것입니다. 그러나 에스더는 바로 왕의 허락도 받지 않고 하만 이 왕 앞에 나아갑니다. 알현실 앞에 나아가죠. 그런데 그런 왕후 에스더를 본 아하수에로 왕은 매우 사랑스럽게 여겼다. 그래서 금규를 에스더에게 내밀게 됩니다. 전혀 예상치 못했던 그 상황이 벌어지죠. 바로 에스더를 매우 이쁘게 여겼다, 매우 사랑스럽게 여겼다라는 이 왕의 반응은 결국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로 소원과 요청이 무엇이냐, 요구가 무엇이냐라고 묻습니다. 나라의 절반이라도 그대에게 주겠다. 즉, 당신이 이야기하는 것이라면 내가 다 행하겠다 라는 이 페르시아적인 이 과장법, 관용어구죠. 그러나 에스더는 한 번도 그 직접 요구나 요청을 하지 않고 그날 왕과 하만을 위한 잔치를 베풀었으니 오라고 이야기합니다. 결국 하만과 왕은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참여하죠. 그 자리에서 역시 소청, 요구 이것을 다시 한번 묻습니다. 그러나 에스더는 그것을 다시 한번 다음날 잔치에 초청하면서 그때 이야기하겠다. 첫 번째, 두 번째에도 직접적으로 그의 요구를 말하지 않고 하나님의 그 타이밍을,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에스더의 지혜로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잔치를 마치고 첫 번째 잔치를 마치고 나서 하만이 의기양양하게 퇴청하는 가운데 바로 이 대궐문 가운데 있는 모르드개를 발견하게 되죠. 그는 여전히 뻣뻣하게 하만에게 절하지도 않고 예의를 표하지도 않고 뻣뻣하게 움직이지도 않습니다. 9절에 보면 이런 것을 보고 매우 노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이 첫 번째 노한 것은 아니죠. 바로 3장 5절에 보면 하만이 모르드개가 무릎 꿇지도 않고 절하지도 아니함을 보고 매우 노했다라는 단어와 똑같은 단어를 씁니다. 즉 두 번째 모르드개에게 그렇게 분노하게 되죠. 그런데 이런 하만의 분노는 우리는 아하수에로 왕의 모습에서 역시 볼 수 있습니다. 1장 12절에 보면 와스디가 내시가 전하는 왕명을 거절합니다. 거부하죠. 즉 왕의 잔치에 와서 왕후의 얼굴을 보여라 라는 그 왕명을 거절합니다. 이때 왕이 진노했다. 그래서 이 진노하는 그 히브리어가 바로 하만이 진노했던, 노했던 그런 단어와 동일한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지금 하만은 모르드개 한 사람, 그 한 사람이 뻗대고 자신에게 순종하지 않고 자신의 권위를 거부하자 그것에 열받은 것입니다. 그것에 분노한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하만이나 아하수에로 왕이나 대단히 권력지향적인 성격, 즉 자기 수하에 있는 모든 사람은 자기에게 굽신거려야 하고 자기 앞에 그 권위에 순종해야 하고 자기에게 예를 표해야 하고 그렇지 않는 사람은 그런 꼴을 전혀 보지 못하는, 그래서 모든 사람을 자기의 통제권 하에 두는, 안에 두는 그런 매우 통제 욕구가 매우 강한 사람이다라는 것을 볼 수 있죠. 이런 사람은 당연히 그런 통치 욕구, 다른 사람을 제어하려고 하는 제어 욕구가 권력 지향성이 강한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집에 돌아온 이 하만은 자기 아내 세레스와 또한 측근들을 불러서 이야기합니다. 세 가지 자랑을 하죠. 11절에 보면 자기의 큰 영광, 자녀가 많은 것, 또 왕이 자기를 들어서 높인 것.
여기 자기의 큰 영광은 이 원문에 보면 그 거대한 위대한 그 부, 물질, 이것을 이야기합니다. 재산. 그러니까 지금 하만은 지금 무엇을 자랑하고 있습니까? 부, 그리고 자녀, 권력. 이 세 가지는 사실은 고대 이 중근동에서 남자가 취할 수 있는, 남자가 가질 수 있는, 자랑할 수 있는 세 가지 큰 것. 남자는 이 정도를 가져야지 정말 남자다 라고 하는 그 세 가지를 지금 다 자랑합니다. 엄청난 부와 또한 자녀를 많이 가졌고, 또한 왕이 자기를 총애해서 제2인자, 페르시아 제국의 제2인자는 엄청난 권력을 가진 그 세 가지를 자랑하죠. 결국은 하만의 가치, 하만의 욕구, 그의 인생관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야기를 들은, 소위 하만의 불만을 들은 아내 세레스 그리고 친구들이 이르죠. 먼저 모르드개를 59규빗 되는 거의 23m 되는 그 장대 높이 매달고, 그리고 그것을 왕에게 매달기 전에 허락을 구해서 매달고, 그리고 잔치에 참여하라. 사실은 이 세레스와 아내 세레스와 이 친구들의 권면은 매우 지혜롭지 못하고 어찌 보면 매우 이 권력지향적인, 그리고 통제적인, 억압적인, 폭력적인 그러한 권면이었죠. 그러니까 오히려 하만을 부추기면서 멸망의 길로 만들어가는 오히려 그런 결과가 나오는 매우 지혜롭지 못한, 어떤 면에서 보면 그들의 우둔하고 어리석고 폭력적인 아주 폭압적인 그러한 대처 방식은 오히려 하만을 이 타락에 또한 이 실권의 구렁텅이로 빠뜨리게 됩니다. 우리는 이 하만과 그의 아내와 그의 친구와 그의 측근들에서 발견하는 하나의 요소를 발견합니다. 그것은 단 한 사람이라도 자기에게 충성하지 않거나 순종하지 않거나 말을 듣지 않거나 또한 뻗대는 그런 사람을 가만히 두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수단, 방법을 가리서 통해서든지 그런 사람을 당연히 제거하고 본보기로 본때를 보여주겠다라고 그렇게 정말로 상상할 수 없는 그러한 계략을 세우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모두 정치 권력 지향적인 그런 인물들이고, 또한 다른 사람이 권위를 부정하고 또한 그러한 이 존중을 하지 않으면 그것을 보지 못하는, 참지 못하는 매우 통제 욕구가 강한 사람이다. 그리고 이 하만은 결국은 세상 가치에 아주 몰입되어 있는 그 가치를 숭상하고 숭배하는 그러한 사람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실은 이 권력자가 갖고 있는 권력자의 바람직하지 못한 또한 매우 폭력적인 그런 권력자의 표상이 바로 하만이었죠. 그는 세상 가치를 숭배했고 또한 떠버리고 자기에게 굽신거리는 사람을 좋아하는 아첨과 그렇게 또한 사탱발림을 좋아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결국 교만이 극에 달한 사람이었다. 결국은 이렇게 교만이 극에 달한 하만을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모르드개를 매달을 그 장대에 자신이 도리어 장대에 매달리는 그런 역전을 베풀어 가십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또한 세상 사람들 앞에서 하만처럼 자기가 가진 것을 자랑하기보다 하나님 한 분을 자랑하고 또한 우리의 복음을 자랑해야 하고 부끄럽게 생각하지 아니하여야 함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정말로 우리가 지향해야 할 가치는 하만처럼 권력 지향적이고 통제 욕구와 또한 지배 욕구가 강력한 그런 세속적 가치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와 주 예수의 복음을 위하여 헌신하며 세상적인 가치에 반하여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또한 믿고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함을 우리는 하만의 타산지석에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러한 하만과 같은 세상적인 또한 정치 권력 지향적인 또한 매우 이 세속적인 그런 가치에 침몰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가치를 알고 하나님의 가치에 헌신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하만과 같은 자가 되지 않고 정말로 모르드개와 에스더처럼 하나님 나라와 또한 유다인 공동체를 위해 헌신하는 그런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러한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